저 구독자 여러분께 경찰. 아. 아, 안 썼네. 야. 자 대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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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역. 아이 미친 이씨. <laughs> 말 못한다 이개 다시가. 바라지도 않아. 그냥 <웃음> 맞아. <웃음> 오늘의 정말 온풋이 MP입니다. 근데 생긴 거를 보면 약간 그 MP 계열 총하고 약간 비슷한 느낌 이좀 있어요. 그 회사 거니까. 아. <laughs> 목적이 정확한 총이죠. <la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특수건단이 나왔었네요. 반갑습니다. 기술군단이 나왔습니다. 반갑습니다. 근데 확실히 이쪽 계열 이 총들이 디자인이 독특하고 자기만의 색깔이 있어서 저는 뭐참 좋아하는 종류의 총기 회사긴 해요. MP5가 엄청나게 인기가 많아서 전 세계 통일이 됐잖아 기관단총을. 얘네도 행복한 고민인데 음. MP5가 언제까지 계속 팔릴 건 아니잖아. 음. 그러니까 MP5를 대체할 새로운 친구를 만들어야겠다 해서 고민하면서 여러 가지 개발을 하던 중에. 한 형태가 된게그 시작이 이 친구다. 음. 이 친구는 엄밀히 말해서 UMP 4 5예요4 음. 5 탄을 쏘는 기관단총. 천주국에서 좋아해. 처음에 UMP 4 5가나오고그 뒤에 UMP 40이랑 UMP 9이 나와요. 다 형제들이죠. 어떤 게임에서 그 자매가 자매가 셋이 줄줄로 나오더라고요. 소녀전선이란 게임에서 음. 얘네가 셋이 줄줄로 나와. 어. 4 5 40, 9. 그래서 자매로 셋이 나오도록 음. 그 설정이 경민이 잘 지내니 어? 형한테 연락도 한번안 하고. 응? 어? 음? 그 자식 말이야. 갑자기? 어. 소년선 좋아하는 친구 그 그러니까. 친구가 열심히 했었거든. <laughs> 그 자식 연락 좀해 린마. 어? 소년전선 많이들 했어 분들 많은 분들 했어. 그만큼 인지도 면에서는, 우리나에서는 라 굉장히 높은 총이다. 폴리머. 싹다 폴리머예요. 음. 하보도 폴리머. 상부도 폴리머 2.3kg래요 실총이 굉장히 가벼운 거죠 2.3kg면 굉장히 가벼운 거고 음. 특징이면서도 장점이라고 해야 될까 MP5가 인기가 많은데 MP5보다 많이 썼을 거 아니야 근데 MP5를 얘로 교체하게 되면 은 얘가 만약 작동 방식이나 이렇게 인터페이스가 너무 다르면은 훈련도 많이 해야 되고 하니까 선정을 안할거 아니야 근데 요즘은 M4 같은 그런 스타일이 대세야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다가 둘다 넣었어 음. 그냥 MP5를 쓰다 사람들이 익숙하게 장전 손잡이가 이쪽에 달려 있죠. 네. 이쪽에 달려서 똑같이 걸 수도 있어요. 걸 수도 있고. 어. 이걸로 풀 수도 있고, 여기서 멈치가 달려 있어요. 멈취. 리기서 멈치를 눌러서도 할수 있었고. 이거를 둘다 넣은 거야, 그냥. 오. 니네 편한 대로 써라 하고. 오. 굉장히 신박한 아이디어지, 이것도. 굉장히. 탄창은 똑같아요. 넣고 밑에 탄창 멈치를 눌러서 아래로 빼는 방식. 아주 성공하지 못했지만 나름 여기저기에서 굉장히 많이 인기를 얻고 있는 총이고 현재도 쓰이고 있는데 이게 조금 앞날이 약간 불투명한 게 요즘에 워낙 쟁쟁한 친구들이 많이 나와서 근데 약간 그게 공식 같아 45구경 총은 소음기를 달아야 된다 장점이 많으니까 음. 4호탄이 솔직히 까놓고 얘기해서 장점이 없는, 없는 탄이거든? 왜냐하면 탄이 무겁고 탄속이 떨어지니까 탄이 포물성을 크게 그린단 말이야. 음. 그러니까 멀리 쏘기도 좀 애매하고 음, 사거리도, 짧고. 아, 사거리도 짧고 근데 이게 또 소음기를 장착하게 되면 아음속탄을 쓸 필요가 없고 그냥 4호탄을 쓰고도 소음기만 장착하면 소음기 효과를 누리면서 4호탄을 그대로 쏠수 있으니까 그래서 4호구경 기관단초이나 그런 계열에서는 소음기를 많이 사용하죠. 가볍고 뭐 쓰기 편하고 막 쓰기도 좋고 4호 탄도 쓸수 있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가격이 싸대. 오. 가격이 뭐 MP 한 절반 정도, 오. MP5 한 절반 정도 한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우리나라는 경찰 특공대, 해경, 해경이랑 대통령 경호처 제일 많이 쓰는 데가 뭐 독일의 GSG9, 미국은 유명한 데는 이제 DA 마약 단속국 거기서 많이 쓰고. 그래서 매체에 나오는 거는 이제 나쁜 녀석들. 레드보이스에서. 레드보이스에서 음. 걔네가 마약 단속국인가 음. 그 소속이니까 음. 그 친구들이 이모 모델을 써요. 음. 시카리오, 데이브, 솔다도. 이 음. 편에서는 그 알레한드로라는 그 거의 주인공 그 사람이 이걸 딱 들고 멋있게 딱 나오는데 실제로 성격 잘하는 거는 거의 없다. 음. 그 사람들이 많이 욕을 했다더라. 그러니까 뭐소녀전선이라든가뭐 그런 데서 나오기도 하고 좀 전에 얘기했다시피 그 시카리오. 나도 그거 보고 속았지. <laughs> 야, 오, 저긴 온던 말이야. 근데 안 <laughs> 써. 그랬던 것도 있고 필드에서는 그렇게 보기가 쉽지는 않아요. 뭐야? 필드에서 딱히 안쓸 이유가 없어 보이는데 여러 가지로 게임 뛸때 좋을 것 같은데 왜안 써요? 근데 이거 전 넘버들 좋은 게 있잖아요. MP. 어. 그거를 대체할 만한 메리트가 어. 있느냐 따져봤을 적에 그 변화는 메리트가 없는 거잖아 MP를 그러니까 실총이라고 한다면 어. 9mm탄, 4, 5탄 나 4, 5탄을 쓰는 게더 좋아 그래서 4, 5탄을 쓰고 싶어 이렇게 할 수가 있겠지만 에어건에서는 그게 아니잖아 탄창이 이건 가스건이니까 따로 사야 되잖아 이것도 타러 사야 되지. 아 파우치가 엄청 무겁겠다 이거. 엄청 아 그전에 그러니까 크리스 벡터 했을 때 탄창 아 되게 컸잖아요. 아 무거웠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또 써야 되는 거야. 음 그러니까 역시 그거에 한계에서 벗어나지 음 못하는 거예요. 얘는 전동권이 없어요? 이거 전동권 있어요. 전동권 있는데 제가 여태까지 이 그러니까 UMP 전동권을 세번 뜯어봤거든요. 네. 근데 한 번은 아유 그냥 별거 아니었으니까 스프링만 가는 거였으니까 파업시키는 워 거였으니까 그거는 간단히 끊었었는데. 나머지 두 번째 서적에는 정말 고생 많이했어요그 그러니까 호법 챔버의 문제 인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음. 그래 가지고 스프링을 강한 거 써도 탄속이 안 나온다든가 효율이 떨어진다든가 어. 그게 좀 있었어요. 이거는 가스를 집어넣어서 블로백을 시키는 가스 블로백 방식이고 어느 회사 제품이에요? VFC 제품입니다. VFC밖에 VFC. 없어요. VFC. 음. 그 지난번에 말씀드렸잖아요. 그 어디라고 그랬죠? 모를 거아니 K C X. 니까 그냥 이야기해요. U M R X라고 라이센스를 아마. 가지고 있는, <laughs> 있는 딱그회사있잖아요 그 회사한테 라이센스를 산 거예요 얘네가 UMP 시리즈는 얘네 회사만 나와요 아~~ 예 음. 네, 가스 거는 정식 라이센스 라이센스 받은 거는 그럼 물어보면은 VFC가 지금 현재로서 따지면은 에어소프트 관계에서는 거의 최강자 위치 포식자 위치에 있는 거의 음, 상위 음, 거의 상위, 몇 상위, 상위... 네. 뭐 탑3 네, 안에 들어간다고 봐이죠 네. 근데 얘네 실팀에서 쓰인 적은 없는 거죠? 왜냐면 실팀은 요즘은 9mm도 잘안 쓰니까요 제가 지난번에 얘기했잖아요 그나마 쓰이는 게 MP5에 SD 정도만 쓰고 요즘에는 아예 기관 단축이 거의 안 써요 실팀 그런데는 음. MCX 계열 중에 이제 300 BLK 탄을 쓰는 고총기로 많이 넘어갔어요. 기관단총 아예 안 쓰고 이제 그렇기 때문에 기관단총의 시장이 약간 불투명하기도 한데 그래도 경찰용이나 그리고 이제 데, 테러 진압, 대테러 그런 계열에서는 아직도 굉장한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기관단총 인기는 계속 될 거다. 음. 그러면 한게이 송기를 빼고 이걸 잡는 경우에 맞아요. 뭐 정말 <laughs> 짧아져요. 그러니까 45 구경이 아니라 조금 이제 탄이 짧아진다고 한다면. 진짜 뭐 위아래 길이 따져봐도 진짜 큰 자켓 같은 거 입고 있으면 품 안에 들어갈 수 네. 있는 느낌이에요. 이거를 왜 경호차나 그런 데서 선호할까 생각을 해봤는데 그 이유가 옛날에 그 느낌이에요. 옛날에 우지를 선호했던 음, 음, 그 미국 경호차에서 그걸 했던 이 느낌처럼 작고 컴팩트한데 얘는 600발의 발사 속도로 근거리에서 제압사격고 부을 수 있으니까 경호팀 입장에서는 이 정도 사이즈에서 이 정도 화력을 낼수 있는 화기면 은 굉장히 뛰어나서 선택을 한것 같다는 라 개인적인 생각을 해봅니다. 그것도 네. 있잖아요. 그러니까 관, 관통력이 높은 게 아니라 저지력 높으니까. 그 대통령 경호 같은 느낌이면 주변에 사람들이 많이 있을 테니까 아무래도 관통력이 높으면 위험할 수 있겠네. 음. 제가 이거 제 거거든요. 이게 여담을 잠깐 하자면 아 이거요? 야 어, 이게 원래 처음에는 이렇게 풀셋을 한번 옛날에 샀었어 처음에. 음. 모든 분들이 아시겠지만 통장 재고가 가끔씩 부족할 때가 생긴단 말이야. 음. 그러면 어쩔 수 없이 눈물에 눈물을 먹은 거 처분을 했는데, 아련는 생각이 나잖아. 어. 하고. 그래서 이제 조금, 얼마 시간이 지난 후에 다시 영입을 했네. 어. 어. 영입을 했는데, 이거 풀 버전이 품절이야. 어. 그래서 총만 있는 버전을 영입을 했어. 어. 그리고 소형기, 소기랑 레일들을 추가 영입을 했더라. 어. 그때 땅을 치고 후회했지. 내가 왜... 왜 팔아 가지고 왜그 그래. 처음에 그냥 안고 갈걸이 음. 고생을 하려고 내가 이랬나. 그랬었죠. 음. 4 5구경의기관단다 달려오는 좀비들 한 방에 날려 버리고 저지력하면은 4 5구경이죠 UMP 한번 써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친구의 특징이 이제 LP5와 M4 계열의 사용자가 이용하기 쉽도록 돼 있기 때문에 첫발 첫 탄창 쏘면은 노리쇠 멈치가 걸리니까 탄창 교체하고 그다음에는 우리 멈치를 타이밍에서 능을하고 사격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 네 우리 우태고 조정한 조정 조정한 조정한 조 조정한 조조정 조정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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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조준 사격 정한조 상탄. 우측, 상탄. 우측, 상탄. 우측, 상탄. 세... 밑에 밑에만 잡고 좌 하단 오우. 좌 상탄 그대로 한창 교환 이거 빼고 한번 쏴보자 혹시 걸리나 우 상탄 나갔고 상탄, 6시 하탄, 검정 끝. 느낌한테 싸본 느낌? 하... 일단 블로백의 느낌은 상당히 공기로 나를 때린다는 느낌보다는 굉장히 딱딱하게 블로백이 된다는 느낌. 쭉쭉 블로백이 오는 느낌이 아니라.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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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약간 망치로 때리는 듯한 느낌의 블로우백이 좀 있었어요 맞아요. 가볍지만 단단한 느낌 어, 이거는 어, 뭐 공식적으로 입증된 건데 네. 어, 저는 못써지 않습니다 그건 음, 형생각이탄 뭐... 탄 다시 넣고 싸봐가지고잘 들어가면 어떡하려고 아, 예. 그래 야, 이거 형큰 소리 큰 실수할 수 있어 지금 넣어봐 <laughs> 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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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하지 마 아니 이게 확실히 이게 방해가 좀돼자 검은 원만 칠게요 검은 원만 <laughs> 어, o m e d a y 머리 머리 보인다. 여섯 발 지금 현재 박혀있습니다. o u r e surprised when 딱 o u r e vacation. 치 o u r e part of it. You're so by vacation. Like your part of it. I would think t h 오, 거기에 들어갔어1들시갔들어가어 응. 않았고. 거 이거 봐주세요. 이거 봐들어요 이거 봐이어 이거 이야 봐주세요. 이거 봐주세튀이봐봐봐주요 나는 항상 거기 딱 가운데 대고 쏘는 거야. 잘샀어 저건 오 네. 조준에서 검정색에 들어간 거였어. 네, 잘샀습니다감사습니다준씨실력인니다 네. 네. 격찬 네. <laughs> <laughs> 좀해 주십시오. <laughs> 근데 확실히 아 어떤 느낌인지는 이제는 내가 느낌왔는데 스틸이나 그. 메탈 바디를 가지고 있는 그런 총기의 반동과 폴리머의 반동은 확실히 다르다는 걸 느꼈고요 반동을 느끼고 싶다라고 한다면 저는 메탈 바디나 스틸 바디가 더 반동을 느끼게 해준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폴리머 반동이 이런 느낌이구나 아 이런 딱딱하고 강한 타격감이구나 라는 거는 확실히 사람마다 좀 호불호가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t a 요 폴리머 자체가 어쨌든 가볍고 약간 경쾌한 느낌 음. 그런 게 있고 메탈이나 이제 뭐 스틸이나 그런 거는 묵직한 느낌, 어, 묵직하게. 확대된 느낌. 네. UMP 저거는 그러니까 지금 쏴본건 GBB 잖아요 근데 전동권도 비슷한 느낌이 나요. 음. 쏘면은 전동권도 역시 마찬가지해서텅텅도 약간 울린다는 느낌 그런 느낌이 없잖아요. 전동권인데도 불구하고. 음. 사실 가면서 요즘에는 아 그러니까 자기에 맞는 성향을 찾는 게더 중요하겠다라는 아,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네. 그래서, 음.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저 같은 사람이나 혹시 처음 구매하시는 분들은. 쏴보는 게진짜로 나는 맞다고요. 그럼요. 네. 저도가 그러니까 필드에서 게임 처음 하신 분이라든가 그런 분들 있잖아요. 그럼 총을 사고 싶어서 난리 치시는 분, 난리 치는 분들 분명히 계세요. 더군다나 이제 나이가 좀 어린다든, 어리다든가 대학생이다 그러면 돈이 좀 없지만 장비가 없어도 나오면은 다 빌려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오셔서 쓰고. 사람마다 쓰는 장비가 다 다르니까 한번 써봐도 될까요? 하면 다 소개해 준다. 건샵이 아니더라도 이렇게 동호인 모임 같은 분들이 서바이벌을 네. 하시는 데 가서 네. 죄송한데 제가 이번에 총을 구매하고 싶은 대학생인데요. 저 이거 저 뭐야 폴리머 바디 한번 써보고 싶은데 한번 써도 될까요? 그러면 소개해 주. 편하게 오세요 그래요. 아... 와가지고 저희가 고글의 장갑에 분장에 다 빌려드려요. 내가 갖고 있는 걸다 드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쓰게 해드리고 총기도 엄청나게 많잖아요, 좋은 거. 그러니까 그거 다 보고 쏴보고 싶으면 가서 그 사람한테 그냐 한번 쏴봐도 될까요? 물으면 100%왜 그러세요. 다쏴줘원 아, 없이 쏘세요이러면서 탄창 주고 뭐 비비탄 넣어주면서 쓰라고 그러세요. 만약 그러니까 아, 자기가 성향이 그렇게 어. 얘기를 못 한다. 그럼 이제 팀장이나 부팀장한테 어. 얘기를 하라고 그러죠. 팀장에 가서, 야, 그거 쏘고 싶대. 그럼 줘봐봐. 어... 이러면 그냥 다 주거든. 그냥 가서, 그냥, 응. 그냥 말을 못하겠으면 가서 그냥. <laughs> 왜 <laughs> <laughs> 그래요? 어디 오줌마에 오세요? 다시 전화 주셔도 돼요. 아, 진짜요. 혹시 방송 방송 보시는 분들 중에 내 학생이다. 앞으로 미래에 이런 걸 잡고 싶다. 근데 경험을 해 보고 싶은데 사실 써볼 데가 없다. 그러면 직접 서바이벌장 가서 이렇게 선배님들한테 한번 부탁을 하시면 실제로 이렇게 빌려 드리고 써보게 해드린다니까 아, 대신에 아, 본인의 신용 카드 번호하고 비밀 번호 그리고 보증인 두명 정도만 세워 주시면 거의 사실 난발하지 말라고. URP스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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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늘 뭐, 게임상으로, 어, 그리고 많은 덕들의 이 마음을 움직이기에는 충분했던 UMP, 움프였지만 실제 에어소프트관계에서는 이제는 조금, 예, 산는 이가 좀 많이 줄어들 수밖에 없는 MP를 넘어서지 못하고, 새롭게 보기에는 또 오래된 총, 예, UMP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께, 건달!